어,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람 감정이라는 것은 복잡해서 한없이 이쁘고 사랑스럽기만 한 관계라는 건 없다. 때로는 야속하고 밉기도 하고 때로는 좀 질책해주고 싶은 이제 그런 순간이 생기는가 하면 또 뒤돌아서면 금방 안쓰럽고 어, 이쁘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애정이 샘솟는 것 같고, 이제 사람은 이렇다고 저는 봅니다. 친자식, 친부모, 뭐 엄마와 딸, 아빠와 아들, 뭐 다 그런 감정들이 하루에도 여러 번 교차하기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 수십 년 서로 가까이에서 보고 살아온 그런 관계면서 서로 깊은 신뢰를 가지고 있지만 그 깊은 신뢰의 정체라는 것이 때로는 밉고 때로는 왜 이럴까라고 뭐 의심이 슬쩍 고개를 드는 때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깊은 신뢰관계고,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그랬대요. 측근들한테 전한 말이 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후배다. 이제 이런 거지요. 윤 대통령은 특히 자신의 이제 자녀가 없기 때문에 이런 후배들에 대한 애정이 자녀의 쏟을 애정 그거와 비슷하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편 윤 대통령 입장에서 본다면 윤 대통령은 일 인자 그리고 한동훈은 이 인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일 인자는 이 인자를 키우고 나를 밟고 지나가 말은 그렇게 하지만, 그러나 이 인자가 일 인자의 임기가 아직도 삼 년 이상 남아있는데 이 인자의 권력이 일 인자를 덮어버릴 만큼 커지게 되면은 그건 놔둘 수 없다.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일 인자가 정치적인 의미에서 봤을 때 가지고 있는 최종적 권한이라고 할까요? 그거는 공천권, 특히 국회의원 선거를 앞둔 공천권, 최종 결재 도장을 이제 누가 갖고 있느냐. 물론 아, 비대위원장이 갖고 있고 공천관리위원장이 갖고 있지요. 그러나 이제 그것은 형식 논리상 하는 얘기고, 마지막 재가를 용산 대통령실을 거쳐서 내려오는 이제 뭐 이런 교감의 과정이 당연히 있지요. 집권 여당의 대통령은 당무에 어떤 긴밀한 관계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야 또 마땅하고요. 이제 이러는 건데, 그래서 첫 번째가 공천권이고 또 하나는 내 식구.
윤석열 대통령한테 식구라는 건 누굽니까? 그렇습니다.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식구입니다. 이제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보면은 일 인자가 이 인자에게 허용할 수 없는 그런 권력이 아닌가. 그거의 상징 같은 것이 아닌가. 그런데 최근에 한동훈이라는 집권여당의 제이 인자가 그것을 넘봤다. 그래서 윤 대통령이 그것만은 놔둘 수 없다. 이제 이런 해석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중앙일보가 이런 제목을 달았습니다. 윤한 충돌, 여권 내 충격파. 그러나 용산 한동훈과 회동 추진. 곧 만난다. 이제 이런 뜻입니다. 윤 대통령이 참모들한테 당정관계가 파국으로 치돌아서는 안 된다. 일단 멈춤. 자, 그쪽도 멈춤. 여의도도 용산에 대해서 멈춤. 용산도 여의도에 대해서 멈춤. 자, 서로. 물론 김건희 여사에 관한 그 의견 차이는 불시로 남아있죠. 그게 뭐 백 퍼센트 해소됐다는 건 아닌데, 아무튼 총선이 이제 팔십 일도 채 안 남았다. 아, 두 달 남았습니다. 뭐 이래저래 에, 손실되는 날짜 다 빼면 이제 두 달 남았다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은 시간이 너무 없습니다. 지금 분열하는 것은 같이 망하는 공멸이다. 이런 인식은 서로 이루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한동훈 위원장하고 그 용산 대통령실 막 비서실장 이관섭, 한오섭 정무실장 이제 이런 이들을 지칭합니다. 그래서 그 비서실장, 정무수석 두 사람이 섭섭이라고 하죠. 아, 이관섭, <laughs> 한오섭, 섭섭이. <laughs> 이제 이렇게 만난다 이렇게 돼 있고, 이제 그 직후에 아마 윤석열 대통령하고도 만난다. 이제 이렇게 어, 중앙일보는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동이 곧 성사된다. 이제 이런 건데요. 근데 여러분 이런 궁금증 안 드십니까? 왜 윤석열 대통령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 오랜 시간 서로 전화 주고받을 수 있는데 왜 직접 통화 안 하지? 왜 꼭 비서실장 통하고 정무수석 통하고 뭐 그 다음에 이 여당 쪽에 또 뭐 다른 당내 인사들 통하고 말이 이렇게 공중으로 딱 띄우고 공중으로 딱 띄우고 그래서 공중 쳐다보고 아, 내 말이 저렇게 갔구나. 이리 오너라. 누구 왔다고 여쭈어라. 누구 화났다고 여쭈어라. 대답을 기다린다고 여쭈어라. 뭐 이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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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사이가 아니잖아요. 네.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뭐 검사 시절부터 윤석열 대통령하고 늘 통화를 하고 김건희 여사하고도 늘 통화하고 그랬던 사이들 아닙니까? 근데 지금 와서 갑자기 뭐 <laughs> 왜 서로 직접 통화를 안 할까요? 텔레그램으로 문자라도 받을 수 있는데 서로. 저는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일각에서 나오는 얘기는 윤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서로 긴밀한 연락을 주고받지만 그것을 공개하지 않고 또 내색하지 않고, 그래서 이 일련의 과정들이 사실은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그 모든 권한을 집중시켜주기 위해서 지금 윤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른바 속된 말로 짜고 치는 고스톱, 서로 왼쪽 눈 찡긋하고 윙크를 한 상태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 아니냐, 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제 그 공식적으로 보도되는 건 어, 윤석열, 한동훈 이제 만난다. 이제 만나도 된다. 왜냐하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윤 대통령이 아빠 아바타다 라는 이미지를 이번 일로 완전히 벗어버렸기 때문에 이제 윤 대통령 만난다고 해도 윤 대통령으로부터 일방적으로 어떤 지시사항을 듣고 왔을 것이다. 이런 오해는 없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는 만나도 된다. 이제 이런 얘기죠. 아무튼 이제 이런 그 회동 만난다 이런 분위기는 심야 회동 때부터 관저 심야 회동이라고 하죠. 섭섭이 이관섭, 한오섭 두 사람이 한남동에 있는 그 대통령 관저로 가서 대통령하고 밤늦도록 약주도 한잔하면서 서로 깊은 얘기들을 나눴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이런 얘기가 이미 공감을 하고 있었다. 파국은 막아야 된다. 여당 내 중진들도 이제 그러고 있고요. 송언석 의원이 경북 지역 티케이 의원들만 따로 좀 모이자, 최고 전국 상황과 관련해서 얘기를 좀 나누자 했다가 그 모임을 취소했습니다. 오해를 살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이제 대통령 아까 원점으로 돌아가면은 그 두 가지, 김경률과 김건희, 다른 말로 하면은 공천권과 식구들, 내 식구들, 이 두 가지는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분명한 선을 좀 그어주고 싶었던 게 윤석열 대통령의 마음이었을 것이다. 김경률 때 뭐 낙하산 논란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이제 윤 대통령 쪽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건 없는 사퇴 요구를 한 것이 아니었다. 사퇴하라. 말은 이렇게 거칠게 전달이 되고 보도가 됐지만 그게 아니라 음? 사천 논란이 생길 수 있으니 잘 하기 바란다. 이런 걱정을 전달한 것이었고, 아이, 한동훈이야 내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내 후배지. 이제 그런 얘기가 있었다는 겁니다. 두 사람의 신뢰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다양하게 현재 소통을 하고 있다. 이제 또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아니, 원희룡도 인천 계양을에 가서 우리 원희룡 장관을 소개합니다 이랬고, 마포에 가서는 김경률 비대위원을 소개합니다. 두 사람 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무대로 이렇게 모셔서 소개를 한 이제 이런 건데, 왜 김경률은 사천이라고 그러면서 원희룡은 사천이라는 말을 안 해? 이 얘기를 하려면 양쪽 다 해야지. 원희룡, 김경률 다. 아, 김경률은 김건희 여사한테 사과하라고 이야기를 여러 번 하고, 특히 마리 앙뚜아네트의 비유까지 했으니 괘씸하다 김경률은. 그래서 김경률한테는 자꾸만 사천, 뭐 공정한 공천 시스템을 무너뜨리는 사례 뭐 이렇게 지금 꼬집고 있는 거냐? 라고 이제 김경률 쪽에서는 그런 억울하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제 그 당에서 나오는 얘기는 그렇다고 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원희룡도 그렇고 김경률도 그렇고 혼자 그냥 깜짝 쇼를 한 게 절대 아니고, 당 사무총장, 원내대표, 인재영입위원장 다 사전에 논의 거쳐서 한 것이다. 제 말이 그겁니다. 한동훈이 당내 사정도 잘 모르는데 아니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그렇게 할 수가 있나요? 아니, 그 불가능합니다. 미리 윤재옥한테도 상의하고 사무총장한테도 뭐 공천관리위원장, 인재영입위원장 아, 다 알아야지요. 한동훈 위원장이 바보입니까? 아무튼 이제 그런데도 불구하고 용산 쪽에서 자꾸 사당화하는 거 아니냐, 사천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아마 좀 한동훈 위원장도 그런 거에 대해서 섭섭했을 것이다. 이런 거고요. 한국일보 일면 톱을 보면은 사퇴 요구 거절, my way 시동건 한동훈. 약간 결이 다르죠. 제목이. 한동훈이 my way, 나는 나의 길을 간다. 이건 당은 당의 일을 하고 정은 정의 일을 하면 된다. 이제 거기서 나온 그런 해석입니다. 대통령은 대통령의 일, 윤석열 정부는 윤석열 정부의 일을 하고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국민의힘의 일을 하면 되는 것이다. 그건 my way, 내 일에 개입하지 마라. 이제 이랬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명품백에 대해서도 국민의 눈높이, 강조한 것이 바로 내 생각은 변한 적이 없다. 이제 이런 거지요. 이것은 대통령실에 더 나를 흔들지 마라. 그리고 어제 이제 출근길에 제 임기는 총선 이후까지 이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다 라는 말은 내가 사퇴한다고? 천만에 없어. 그럴 리는. 이런 건데 이거는요, 사실 이렇게 됩니다. 대통령이라고 하더라도 집권 여당의 당대표를 물러나게 할 수 있는, 그것을 강제할 수 있는, 법적으로도 그렇고 당연, 당헌 당규로도 그렇고 그걸 사퇴를 강제할 방법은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대통령도 없고 의원총회도 없고 뭐 원내대표도 없고 그 누구도 없습니다. 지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전국위원회에서 의결 과정을 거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최종적으로 이제 그 자리가 확정이 됐기 때문에 그 비슷하게 전국위원회의 어떤 투표를 다시 한번 거쳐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 그것도 뭐 정확한 건 아닙니다. 이거 잘못하면은요, 이준석 왜 당대표 자리에서 쫓겨날 때 그 가처분 신청 많이 하고 어 재판 여러 번 거쳤잖아요. 그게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아무튼 이 한동훈 어 비대위원장 출근길에 사퇴 요구를 거부했다라고 공식적으로 확인을 했잖아요. 그 전까지는 그 익명을 요구한 제삼자의 입을 통해서만 이렇게 간접적으로 보도가 되고 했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카메라 앞에 딱 서서 사퇴 요구를 내가 거부했다. 이것은 그렇습니다. 대통령과 대통령의 대리인이라고 할 수 있는 대통령 비서실장 이관섭이 나한테 사퇴를 요구했다는 걸 공식적으로 확인해 준 겁니다. 그리고 내가 거부했다는 것도 공식적으로 확인한 겁니다. 나 아바타 아니다. 그래서 my way라는 말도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나오는 얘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공천권, 이것이 형식적으로는 비대위원장이지만 그러나 대통령도 거기에 대해서 아, 나, 나 몰라라. 공천은 당이 백 퍼센트 알아서 하세요. 이제 이렇게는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 경계가 모호해질 때도 있고 어느 한쪽이 다른 쪽을 무시하거나 너무나 어, 선을 넘어버리면 또 이제 그건 놔둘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러나 당 내부의 한 사람은, 지도부는 이런 어, 말도 합니다. 그러나 공천은 용산이 주는 게 아니라 비대위원장이 주는 것이다. 시간은 한동훈 편이다. 이제 열흘만 버티면 의원들이 전부 다 한동훈 편으로 넘어갈 것이다. 시간은 한동훈 편이다.
왜? 공천관리위원회가 작동을 하고 비대위원장이 거기에 이제 관여를 하면서 이번, 지금 이번 주 공천심사가 이제 아주 뜨겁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의원들이 한동훈 위원장 쪽으로 돌아설 것이다. 이제 이런 겁니다. 한국경제, 윤 대통령이 사당화를 지적을 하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억울하다 이런 뜻을 표시를 했다. 이런 제목을 달았습니다. 세계일보, 무조건 사퇴 요구가 아니야. 어? 그래서 갈등 봉합 수순이다. 이제 이런 제목을 달았습니다. 대통령실에서 의견 전달 과정에서 오해가 빚어졌다. 어, 뭐 공천과 명품백, 이제 이 논란 출구 전략이 있을 것이다. 동아일보 보겠습니다. 윤한 총선 앞 정면 충돌, 여당 내에서는 이러다 공멸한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죠. 아무튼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김 여사 문제는 전혀 양보를 못하겠다. 아끼던 사람한테서 뒤통수 맞은 격이다 라고 했다는데, 이제 이건 간접적으로 전해지는 말인데, 지금 신문마다 어느 쪽에 주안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이런 쪽이 좀 강조돼서 표현되기도 하고 저런 점이 강조돼서 표현되기도 하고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중앙일보는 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후배였다라는 말을 인용하고 있는가 하면, 이제 동아일보는 그하고는 반대로 아끼는 사람한테서 뒤통수 맞았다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용산에서 또 말을 전달하는 사람은 또 여러 사람이 있으니까 이제 이런저런 얘기가 섞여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아까 제가 처음 방송 시작에 말씀드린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의 마음도 정말 아끼고 또 아끼는 후배이면서 동시에 아, 내가 선을 좀 그어줄 필요는 있겠다 이런 마음도 드는 거고, 그 어느 한쪽으로만 굳어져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 이제 이렇게 봅니다. 서울신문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my way, 그리고 윤 대통령은 아직은 침묵, 침묵의 윤, my way 환 이런데, 그래서 당정 관계가 확전을 하느냐 봉합을 하느냐 그 갈림길이다. My way는 my way지만 그 my way는 갈림길이기도 하다. <laughs> 이런 제목을 어, 달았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